우리는 주식을 매수하자마자 어디서 매도할지를 이미 알고 있어야 돼요. 자, 여기서 치고 갈 때 하지 마시고 매도 목표가 알고 잘 대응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매수하였습니다.
김앤오 수익연구소 채널에 입장하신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10월 20일 라이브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또 좋은 종목을 통해서 시초가 도전 후 수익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미국 증시는 3대 지수 모두 상승으로 마감을 했습니다만 장중에는 심하게 흔들렸죠. 다우지수의 경우 0.52% 상승 마감, 그리고 S&P 500 0.53%, 나스닥 0.52%, 다 0.5%대 상승으로 마감을 한 모습인데 장중에는 더 빠질 것 같은 그런 우려감이 있었던 상황입니다. 1% 가깝게 하락을 했다가 상승으로 전환이 된 모습이고요. 그리고 장전에 나스닥 선물이 1.7%나 하락을 했기 때문에 우리 증시도 장 후반, 금요일 후반에도 좋지 않은 모습이었고 유럽 지수도 다 빠진 모습이었습니다. 근데 트럼프가 중국과의 갈등에서 유화적인 제스처를 취하면서 상승으로 반전을 한 모습이었습니다. 미국 증시에서 상승한 쪽, 금융이 그 전일에 하락을 했다가 다시 반등을 했고 애플, IBM, 시스코 시스템즈 등 IT 반도체가 상승을 주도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바이오로 대표되는 길리어드 사이언스도 상승을 했고요. 테슬라 상승했습니다. 미국 증시에서는 반도체 그리고 IT, 자동차, 바이오 골고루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었고요. 우리 증시는 지난 금요일 하락 종목이 2배 이상 발생하면서 시장에서 이제 꺾이는 분위기 아닌가라는 그런 분위기, 그리고 나스닥, 미국 나스닥 선물이 하락을 하면서 장 후반으로 갈수록 힘을 내지 못하면서 이번 주 상황이 그렇게 녹록지 않을 것이다 라는 그런 우려가 있었습니다. 시간에서도 대부분의 종목이 많이 빠졌었죠. 근데 미국 증시가 반등을 해준 겁니다. 이런 흐름 속에서 이제 시간에서는 크게 오른 종목을 볼 수가 없죠. 유니온 머티리얼, 유니언 이 종목들은 다 희토류 관련 종목이고요. 미중 갈등이 발생할 때마다 오르는 종목인데 시간에서 보여준 이 상승의 흐름이 우리 정규장에서 보여줄까 좀 의구심이 들긴 합니다. 유니온 머티리얼, 유니언, 티플렉스 다 희토류 관련 종목입니다. 동국 RNS도 마찬가지고 희토류 종목들만 대부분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만, 그러나 지금 이제 시장이 시작되고자 하는 그런 상황 속에서는 하락으로 출발하려고 하니까 이제 이 부분을 참고하시고요. 그래서 시간외에서 올랐던 희토류 종목들이 우리 정규 시장에서는 상승하기 쉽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고, 전일 대비 등락률 상위에서 움직이는 상위 종목들은 네이처셀, 아스트라시스, 부산산업, 유진테크, 이엔셀. 자, 네이처셀과 이엔셀은 이제 바이오 쪽이고요. 자, 아스트라시스 이쪽이 이제 2차 전지 관련 쪽이고, 부산산업은 이제 개성공단 관련주죠. 북한과 이제 미국의 만남, 과연 김정은과 트럼프가 판문점에서 만날까 하는 기대감이 있는 그런 뉴스도 나왔고요. 이번 에이펙 정상회담, 에이펙에서 김정은은 참여하지 않을 것이지만 트럼프가 판문점으로 갈 수도 있다라는 그런 내용, 그런 기대감 뿐입니다. 부산산업과 아난티, 대북 관련주, 하이텍 자동차 관련주 금요일날 올랐고 또 오늘 또 오르고 있는 모습이고요. HLB, 자, 네이처셀, 이엔셀, HLB 이렇게 오르는 상황이고요. 미국의 길리어드 사이언스가 상승하면서 또 우리 증시에서도 바이오가 바통을 받는 그런 모습처럼 보여집니다. 데브시스터즈 게임 관련주 갭상승했다 크게 눌러버리는 급눌 패턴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데브시스터즈는 지지 라인을 빨리 체크해야 되겠죠. 급하게 누르는 것은 어디서 지지할 것인가를 보고 대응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위츠, 제주반도체 다 반도체 쪽이고요. 자, 전체적으로 봤을 때 시장에서 상승을 주도한다라는 그런 느낌보다는 반도체 그리고 바이오, 자동차 골고루 상승하는 그런 모습인데 전체 섹터가 오르는 게 아니라 그 중에서도 선별된 종목만 상승하는 그런 패턴입니다. 그러니까 오늘은 섹터로 접근하기보다는 개별 종목의 속성에 의해서 접근하는 것이 좋겠다라고 보여집니다. 간밤에 뉴스도 잘 살펴봤어야 되죠. 간밤에 나왔던 뉴스 가운데 주목할 만한 뉴스는 그렇게 많지 않았고 메모리 품귀 현상이 있다라는 내용과 그리고 트럼프 김정은 회동 탐색한다는 그런 부분 내용이 나왔었고 또 엔비디아에서 AI 칩 블랙웰 첫 생산한다라는 내용이 나왔었고 그래서 반도체 쪽하고 메모리 반도체 특히 그런 내용이 나왔었고 또 우리가 주목해야 될 뉴스 하나가 뭐가 나왔냐면 일본의 3대 메가뱅크가 스테이블 코인 공동 발행 추진한다 이런 뉴스가 나왔거든요. 일본의 3대 메가뱅크로 불리는 대형은행 세 곳이 법정 통화의 가치가 연동하는 스테이블 코인 공동 발행을 추진한다는 내용이 나왔습니다. 이 내용이 왜 의미가 있냐면 일본은 이런 블록체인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과 관련해서 가장 보수적인 나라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 일본이 스테이블 코인 발행을 추진한다? 좀 아이러니한 내용이었어요. 엔화로 표시되는 스테이블 코인을 검토 중이라고 나왔습니다. 향후에는 달러 표시도 병행할 계획이다. 그런데 이게 목적이겠죠. 사실 스테이블 코인이라고 했을 때 글로벌 환경에서 인정되는 것은 달러 스테이블 코인이죠. 우리 원화 스테이블 코인 한다 한다 하면서 주저하는 가장 큰 이유가 글로벌 환경에서 수요가 적기 때문입니다. 결제에 쓰이는 달러, 유로, 엔화 이런 것들이 의미가 있지 원화 스테이블 코인이 나온다 해도 글로벌 환경에서 수요는 적다는 것이죠. 원화 스테이블 코인이 나온다는 것은 결국 자국에 있는 우리의 자금 흐름을 추적한다라는 정도밖에 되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수요가 적을 수밖에 없죠. 스테이블 코인이 결제 시스템에 도입되니까 편리함은 있겠지만 그러나 자금이 노출된다는 그런 약점도 있는 것입니다. 근데 일본이 스테이블 코인을 추진한다는 것은 이제 미국의 압력일 가능성이 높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일본 금융청은 지난 8월 도쿄에 있는 핀테크 기업 JYPC가 신청한 스테이블 코인 발행 자금 이동업자 등록을 수리한 바 있다라고 했죠. 핀테크 기업이 신청을 했다는 거죠. 스테이블 코인 신청을 했다는 거예요. 이게 의미가 있습니다. 이게 우리나라 스테이블 코인에 어떤 영향을 줄 것인가? 우리도 이런 뉴스에 자극을 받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번에 우리가 스테이블 코인 중에서 더즌이라는 종목을 들어갔었죠. 더즌이 조금 더 하락을 했습니다만 여기서 반등을 하게 되면 결국 가고자 하는 목표 클라우드까지 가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현재 스테이블 코인 결제와 관련해서의 대장주는 다날이라 할 수 있고요. 오늘 다날의 움직임을 잘 보는 것이 좋겠죠. 다날이 연속 3일 하락을 했습니다만 오늘 반등이 나올 수 있는 흐름이거든요. 61선 8,730원 정도, 8,720원, 8,730원 거의 61선인데 거기 오게 되면 다날은 매수해볼 만하다라고 보여집니다. 오늘 누른다면은 좋겠고 누르면 매수죠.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 특히 결제와 관련된 종목에 영향을 주지 않을까. 다날, 더즌, 그리고 헥토 이노베이션. 헥토 이노베이션은 NXT 시장에서 갭상승 출발했어요. 17%나 오르고 보합권까지 빠졌죠. 급락 패턴을 보여줬습니다. 헥토 이노베이션이 강하게 치고 간 것은 바로 그 부분일 거예요. 일본에서 스테이블 코인을 추진한다는 그 부분 때문에 강하게 쳤다가 누른 겁니다. 헥토 이노베이션, 헥토 파이낸셜 다 같은 그룹이고요. 같은 계열에 있는 그룹이고, 헥토 파이낸셜, 저는 지금 이 스테이블 코인과 관련해서 그냥 스쳐 지나갈 뉴스로 보지 않기 때문에 제가 이쪽 부분을 계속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작은 뉴스가 아니라는 거죠. 미국의 트럼프가 강력하게 추진하는 부분입니다. 이 부분이 이제 의미가 있기 때문에 두 아들, 장남과 차남을 스테이블 코인 사업 진두지휘하도록 그렇게 리드를 하고 있는 거죠. 자, 헥토 파이낸셜, 헥토 이노베이션, 더즌, 다날, 뱅크웨어 글로벌도 괜찮을 것이고, 뱅크웨어 글로벌도 계속 하락을 했었죠. 이제 바닥을 잡고 돌리는 구간. 쿠콘도 보합권에서 출발한다면 들어가 볼 만하다라고 봅니다. 아까 일본에서 핀테크 기업이 스테이블 코인 승인해달라고 신청을 한 바가 있죠. 바로 쿠콘이 핀테크 기업인데요. 이 회사가 주로 하는 게 데이터 중개 플랫폼, 그리고 데이터 수집하는 거, 쿠콘 닷넷을 운영하고 있고 데이터 전문기관 라이선스 취득을 했고요. 그리고 핀테크를 하는 회사입니다. 이 회사의 영업이익이 작년에 166억, 올해 2분기까지 91억, 200억 정도의 영업이익이 나온단 말이죠. 그리고 영업이익률이 20%, 30%에 육박합니다. 20, 30%의 영업이익률입니다. 그리고 2027년도가 되면 240억 정도의 영업이익, 거의 30%에 육박하는 영업이익률을 기록하고 있는 이 회사고요. 부채는 거의 없어요. 부채는 낮고 계속 오름 추세의 실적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가총액이 3,800억 정도 지금 보여지는 건데요. 저평가라고 보여집니다. 이런 금융 서비스를 하는 회사, 영업이익률 30% 육박하는 이 회사, 부채 비율 낮고 유동성은 풍부하고, 이 종목을 저는 시초가에 들어가려고 합니다. 지난 금요일에는 하이드로 리튬 들어갔죠. 시초 시장가에 눌러줄 때 매수를 해서 좋은 수익을 거뒀습니다. 하이드로 리튬 지난 금요일 시초가에 들어갔어요. 2470원, 그래서 2660원까지 올라갔어요. 2470, 2660, 시초가 2470, 2660, 그래서 7.7% 수익을 냈습니다. 하이드로 리튬 7.7% 수익을 냈어요. 그리고 방망이를 짧게 지지하고 했습니다. 그래서 좋은 수익을 거뒀고, 오늘은 시초가에 쿠콘을 들어가려고 합니다. 쿠콘 실적이 좋죠. 실적이 좋습니다. 쿠콘은 실적이 좋고 가벼워요.
시장가에 들어가고 2차 매수는 많이 눌렸을 때 살 것인데 크게 누를 것 같진 않고요. 오늘 시초가 매매는 쿠콘입니다. 쿠콘 1.7% 오르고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 자, 쿠콘 매수 하겠습니다. 주식수는 1000만 주에 불과합니다. 강하게 밀어붙이는 힘이 있습니다. 제재수 기기 스시에 부합되는 종목이고요. 한번 끼를 보이면 방향성이 이렇게 나옵니다. 바닥에서 두 배가 나와버려요. 이 저상승, 이 상승하는 2, 3주의 상승 동안에 두 배의 상승이 나왔습니다. 25,000원부터 53,000원까지 한번 방향을 잡으면 또 무섭게 치고 가는 그런 힘이 있습니다. 1, 2, 3, 3봉 기법에 도전해 볼 만하고요. 삼각 수렴이 되고 있는 모습이죠. 삼각 수렴 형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위쪽은 약한 저항이 되겠죠. 삼봉 추세에 의해서 추세선에 닿을 때 부딪히고 한번 밀렸다가 돌파한다 그러면 또 신고가를 만들 수도 있는 패턴입니다. 자, 쿠콘 제재수 기기 스시 기관이 주로 매수를 하고 지난 금요일엔 외국인이 4억 정도를 매수를 했습니다. 많은 물량이죠. 금요일. 그런데 금요일 외국인이 샀는데도 종가는 3% 빠졌어요. 그 얘기는 무엇이겠습니까? 누르면서 매수했다는 것이죠. 개인의 매도를 유발하면서 외국인이 매수를 했습니다. 자, 이제 시초가가 38,000원 부근에서 출발하려고 합니다. 자, 쿠콘을 매수합니다. 현재 예상 체결 등등률 상위에 있는 종목들, 금강공업, RFT, 금강공업, RFT, 금강공업이 금요일에 흐름이 좋았어요. 그래서 오늘 또 강하게 치러 가려고 하고, RFT 이거는 좀 호수가 있다. 완전 바닥을 치고 아래 꼬리를 달긴 달았습니다만 좀 허수가 있지 않을까. 아스테라시스를 전 눈여겨보고 있었는데 오늘 또 크게 상승하려는 모습인데요. 이 회사의 재무가 이렇습니다. 굉장히 좋죠. 계속 증가하는 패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아스테라시스, 의료기기네요. 제가 잘못 얘기했네요. 2차전지가 아니라 의료기기 쪽입니다. 피부 미용 의료기기를 판매하는 회사입니다. 2차전지가 아니라 피부 미용 의료기기를 판매하는 회사입니다. 다른 정보가 제가 착각을 했고요. 자, 의료기기가 얼마나 잘 팔리길래 이렇게 영업이익이 이렇게 좋을까요? 영업이익 300억대 가버리네요. 이 회사 아주 좋은 패턴인데 그러나 300억에 비교해서 시가총액이 6천억이라는 것은 좀 부담스럽습니다. 지금 저는 매수를 유보해야 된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네이처셀 좋죠? 네이처셀, 이엔셀 바이오 쪽이고 미국의 길리어드 사이언스가 상승하는 그 모습 속에서 네이처셀, 이엔셀이 치고 가는 그런 상황을 보여주고 있고, 최근에 움직임이 좋았던 보로노이가 어떤 패턴을 보여줄까요? 그리고 대장주인 알테오젠 완전 바닥인데요. 알테오젠 여기서 반등을 할 수 있는, 기술적으로 반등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닌가 보여집니다. 121선 터치했죠? 그리고 기술적 반등 구간에서 한번 치고 갈 수 있는 모습. 알테오젠 보유하고 계시면 참고하시기 바라겠고요. 그리고 HLB가 반등하려고 하죠. HLB 오늘 6%, NXT에서 6% 오른 모습입니다. 그럼 HLB가 갈 수 있는 자리가 어딘지가 보이죠? 바로 여기 클라우드를 도전하는 모습입니다. HLB도 괜찮네요. HLB도 시초에 들어가도 괜찮을 만한 종목으로 보여지긴 합니다. 자, 바이오도 좋을 것 같고 오늘 흐름에서 바이오도 좋을 거고, 에코프로 볼까요? 에코프로 최근에 움직임이 좋았던 2차전지 대장주 에코프로. 자, 에코프로가 NXT에서 올랐다가 십자의 도지의 형태를 만들었습니다. 이런 형태를 만든 것은 이제 저항대가 가까이 다가왔기 때문이죠. 저항대가 이제 주봉에서 클라우드인데 오늘 클라우드까지 왔어요. 주봉에서 조심해야 됩니다. 에코프로는 이제 조심하자. 2차전지가 에코프로를 필두로 해서 꺾이게 되면 함께 꺾이겠죠. 에코프로는 지금 저항대 왔잖아요. 에코프로 주봉에서 클라우드 저항이 왔으니까 지금은 조심, 들어갈 자리가 아니다라는 거. 이런 한마디 한마디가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겁니다. 방향성을 설정하는 데 있어서 들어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어느 섹터에 들어가야 되나. 2차전지 대장이 꺾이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들어가기는 어렵죠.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 그리고 리튬주 관련주도, 하이드로 리튬도 우리가 단기로 단타로 잘 빠져나온 겁니다. 오늘 2차전지보다는 바이오가 더 좋지 않을까. 자동차도 이제 꺾이는 자리입니다. 성우하이텍, 한온시스템, 중형주, 현대차를 필두로 해서 현대차가 금요일에 흐름 좋았고 오늘도 흐름이 좋지만 지금은 자동차가 지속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패턴은 아닐 것이다 보여주고 있고, 오늘은 바이오와 그리고 좀 가벼운 종목 섹터, 네이처셀, 이엔셀, 그리고 HLB 세 종목이 상승을 끌고 가지만 바이오 전체에 매기가 확산되는 것은 아니다. 예, 여기서 계속 눌렸던 섹터 중에 하나가 스테이블 코인 쪽이거든요. 더즌은 우리가 매수하고 좀 눌렸습니다만 지금 오늘은 매수의 관점 더즌, 그리고 헥토 파이낸셜 시초가 보합권에서 출발하고 저는 이때에 들어가면 하고, 뱅크웨어 글로벌 6,700원대, 그리고 대장이 다날도 약보합권에서 움직인다면 들어가볼 만하고요. 우리는 시초가에 쿠콘을 들어간다는 거 3%대 상승하려고 합니다. 그냥 들어갑니다. 3% 상승 38,500원 전후에서 출발하려고 합니다. 오늘 NXT에서 38,550원까지 왔었거든요. 그런데 바로 여기서 출발하려고 합니다. 자, 쿠콘 들어가겠습니다. 쿠콘. 자, 15분봉, 15분봉은 클라우드의 지지를 받고, 그리고 오늘 쿠콘 38,500원 전후 여기 NXT에서 고점이었던 바로 거기서부터 출발. 방망이 짧게 쥐어도 괜찮고요. 그리고 긴 호흡으로 봐도 괜찮고, 오늘은 단타, 스윙 각각의 욕심에 따라서 대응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시초가, 자, 쿠콘 시초가 38,500원입니다. 자, 38,500원, 38,500원 스타트, 38,500원 스타트입니다. 여러분, 38,500원. 5분봉에서 시초가 38,500원. 자, 변동성이 좀 있어요. 38,500원. 자, 38,500원 스타트. 38,500원 스타트 했습니다. 자, 38,500원 전후에서 좀 공방에 있는 상황이고요. 조금씩 오르고 있습니다. 자, 38,500원, 38,700원까지, 38,750원, 38,500원 스타트. 시초 시장가 오름 추세고 15분봉에서 약한 저항이 있긴 해요. 여기 클라우드 39,000원대 약한 저항이 있긴 합니다. 39,000원 오게 되면 1.3% 정도인데 쿠콘 일봉에서는 이제 바닥을 다지는 모습이었으니까 여기서 치고 간다면 3봉 패턴에 의해서 대응하면 되겠죠. 1, 2, 3.
여기서 이렇게 대응하면 되겠죠. 자, 매도 목표까지 안내를 드렸습니다. 스윙 패턴입니다. 오늘 치고 가면 좋겠고 좀 더 시간이 걸려도 저렇게 추세선 하나 그어놓고 대응하셔도 괜찮겠죠. 타점 알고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담당자에게 문의하세요. 쿠콘 저 매도 타점 알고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자, 코스피 오늘 0.7%, 코스닥도 0.7%, 양시장 모두 0.7% 정도 오르는 그런 모습인데요. 자, 오늘 오르는 섹터 반도체가 많을 것 같고, 상승하는 종목들 SM백셀, 아스테리시스, SM백셀 2차전지, 아스테리시스 의료기기, 네이처셀, 바이오 쪽과 의료기기 쪽, 바이오 의료기기 이쪽이 이제 상승을 하고, 그동안 상승했던 쪽은 좀 죽었네요. 죽은 모습. 자, 쿠콘 봅니다. 쿠콘 계속 팔로우 하겠습니다. 자, 쿠콘 시초가에서 좀 누르는데 좀 더 보겠습니다. 2차 매수까지 염두하고 대응할 겁니다. 자, 쿠콘 대장이 다날인데 다날이 좀 힘을 내야 되는데요. 다날이 시초가 약하게 시작을 했다가 상승으로 전환되는 상황. 자, 다날의 패턴입니다. 자, 다날이 오늘 흐름 반등, 기술적으로 반등의 흐름이 나올 수 있는 모습인데 61선을 터치하지 않았습니다만 굳이 61선을 꼭 터치해야 된다라는 것은 아니에요. 다날은 이전에도 61선 부근에 왔었죠. 근데 정확하게 터치를 했나요? 하지 않았을 것 같은데, 예, 정확하게 터치를 하지 않았어요. 터치하지 않고 되돌림 근처에 와서 되돌리는 그런 패턴이 계속 나왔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 여기서 되돌림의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자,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뉴스 한 번만 더 쳐주면 좋을 것 같은데요. 다날, 쿠콘 다시 시초가로 더즌 바닥에서 움직이는 거. 코비어 글로벌, 헥토 이노베이션 금률 패턴에서 61선까지 왔네요. 자, 헥토 이노베이션도 이제 스테이블 코인 관련 종목인데 61선 급하게 눌렀다가 61선 지지받고 있는 상황. 자, 우리는 쿠콘, 여전히 쿠콘을 보면서 대응합니다. 가볍습니다. 가벼운 종목이에요. 주식수가 1000만 주에 불과한 핀테크, 스테이블코인, 데이터 수집 관련 종목, 그리고 지역화폐 연계한 결제 서비스, 그리고 영업이익률이 30%에 육박하는 재무 우량주입니다. 자, 38,500원 시초가에 매수를 했고요. 자, 5분 다음 봉 5분에서 10분을 향해 가는 10분까지의 모습 속에서 치고 나가는 패턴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오늘 38,800원까지 올랐었는데요. 조금 더 힘을 내길 바라면서 대응합니다. 자, 쿠콘 시초가 38,500원에 매수했고요. 3% 상승하면서 따라붙지 못하게 만들었어요. 보합에서 출발했으면 매수세가 몰려왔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런데 위로 시작을 해버리니까 혹시라도 누를까봐 들어오지 못하는 그런 부분이 있었을 것이고, 금요일에 지난 금요일 효과에 의해서 개인이 오후장에 많이 던졌습니다. 4억 정도를 던졌고 그것을 외국인이 받아갔는데 금요일 외국인이 샀음에도 불구하고 3% 조정이 나왔단 말이에요. 누르면서 샀다는 거죠. 기술적으로 매수를 했습니다. 거래량만 더 붙어주면 좋을 것 같은데 거래가 지금 전일 대비로 29% 정도 거래가 나왔으니까 거래량이 나쁘진 않습니다. 일봉에서 말씀드렸듯이 조정이 나왔던 흐름 패턴을 이제 반전시키는 이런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높은 자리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바닥은 추세선에서 이렇게 바닥을 잡는 모습이죠. 이 추세선을 따라가는 모습. 그리고 고점은 이렇게 고점이 만나는 자리에서 추세선 연결했을 때 바로 이 추세선 상단까지 오를 수 있는 종목입니다. 오늘 저 상단까지 올 수도 있겠죠. 방송 이후에 급등의 패턴을 보였던 종목들이 많았습니다. 최근에 링크솔루션도 그랬고 명인제약도 그랬습니다. 미래나노텍도 그랬고. 그래서 쿠콘을 시초가에 매수하셨다면 그대로 홀딩 하면서 대응하겠습니다. 다른 종목들, 스테이블 코인과 관련한 다른 종목들의 흐름도 같이 보죠. 자, 한컴위드라는 종목. 한컴위드는 우리가 지난번에 한컴위드에 도전해서 수익을 거뒀던 종목입니다. 근데 한컴위드가 오늘 121선 부근에 왔어요. 이 종목도 여기서 이제 반등이 나올 수 있겠죠. 120선 부근, 이틀 연속 121선 부근 여기 왔고, 여기서 지지력을 테스트한 다음에 반등이 나올 수 있습니다. 다날은 61선이죠. 다 의미 있는 지지대에 와 있습니다. 스테이블 코인 관련 종목들이 다 의미 있는 지지라인까지 왔습니다. 헥토 파이낸셜 120선 부근, 헥토 파이낸셜 120선 부근이고요. 한컴위드도 괜찮았고, 뱅크웨어 글로벌, 자, 뱅크웨어 글로벌도 이제 이 지지가 가능한 자리, 중장기 이평선에 지지력을 테스트할 수 있는 자리 부근에 왔죠. 다날이 오늘 좀 힘을 좀 내주면 좋을 텐데, 다날 상승을 주도할 때 다른 종목도 따라가겠지만, 쿠콘은 오늘 거래 흐름이 괜찮습니다. 거래량이 벌써 31%, 전일 대비 31% 거래량이 나오고 있습니다. 쉽게 밀리지 않는 모습이에요. 시초가에서 38,500원, 38,800원까지 치고 가고, 지금은 조금 누르긴 하지만 그냥 크게 누르지 않고 있죠. 자, 쿠콘 바닥에서 매수하는 저가 매수세도 계속 있는 상황입니다. 자, 쿠콘 오늘 승부할 수 있으면 좋겠고요. 만약에 오늘이 아니더라 하더라도 저는 지금 오늘 매수하는 자리가 괜찮았다라고 봅니다. 바로 여기니까요. 추세선 하단에서 매수, 그리고 추세선 상단에서 매도하는 전략이니까 나쁘지 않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쿠콘 계속 응원하겠습니다. 계속 응원하고요. 자, 목표는 이미 제가 보여드렸습니다. 목표. 이 목표 궁금하신 분들은 담당자에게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저 목표까지, 이 목표까지 가는데 수익이 거의 15% 정도 되니까 적지 않은 수익입니다. 제재수 깊게 쓰시에 부합하는 종목. 자, 쿠콘 영업이익률 괜찮고 또 지속적으로 재무가 좋아지는 기업입니다. 300억의 영업이익이 가능한 회사, 시가총액 3,800억이고 저평가된 회사고 주식수도 1,000만 주밖에 안 돼서 총 9만 주밖에 안 되는 소형주입니다. 한번 치고 가면 무섭게 치고 가는 속성이 있는 종목이에요. 지난 9월 26일 24% 급등했습니다. 이 이렇게 20% 이상 급등하는데 단 1분도 걸리지 않는 그런 종목이라 할 수 있습니다. 자, 쿠콘 38,500원 시초가에 매수를 했고요. 방송이 끝난 이후에 치고 갈 때 여러분들 목표, 개인의 목표에 따라서 수익을 잘 거두시기 바랍니다. 단타, 단기, 스윙 다 좋고 중기로도 좋습니다. 아까 이 회사의 앞으로의 재무구조의 변화를 보여드렸듯이 이 재무 상황이 꽤 좋아집니다. 해가 갈수록 좋아지는 재무 상황, 이 상황을 봤을 때 쿠콘은 중장기 매력이 있는 회사다. 그리고 제가 목표를 말씀드렸습니다. 목표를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꼭 담당자에게 문의하셔서 목표가 챙겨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쿠콘 남은 시간 응원하면서 여러분들 각자의 목표에 따라 수익을 잘 거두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시장은 코스피 0.1%로 하락을 했고 코스닥은 0.9%, 코스피가 상승했다가 하락했어요. 대장주가 꺾이는 모습이죠. 대장주가 꺾여주면 좋죠. 자, 삼성전자 1.4% 하락, SK하이닉스만 상승. 대장주가 꺾이는 것이 좋은 겁니다. 그래 중소형주의 매기가 오니까 오늘 삼성전자가 눌러주는 게 좋아요. 그리고 알테오젠, 바이오 알테오젠이 조금 상승하는 모습인데, 자, 삼성전자가 눌러줄 때 그 자금이, 매도의 자금이 여타 중형주, 소형주로 흩어지기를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오늘 시장의 모습에서 코스피는 마이너스로 전환될 가능성이 있고요. 코스닥이 1% 가깝게 상승을 하지만 코스닥도 쉽지 않은 모습일 것이다. 왜? 에코프로도 오늘 하락을 하잖아요. 에코프로 주봉의 저항대 왔기 때문에 에코프로도 하락을 하고 있고요. 코스닥의 대형주인 에코프로와 에코프로비엠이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시장 좀 주의가 필요한데 오늘은 중소형주 개별 종목의 매기가 쏠릴 수도 있겠습니다. 자, 쿠콘 계속 응원하겠습니다. 시초가 다시 회복하는 모습 38,400원까지 왔습니다. 38,400원까지. 여기서 거래가 좀 크게 발생하기를 9시 시작했을 때의 그 거래량만큼 2만 주 가까운 거래량이 순간 발생하기를 바라봅니다. 여기서 2만 주면은 거의 6, 7억인데요. 자, 치고 나옵니다. 38,600원. 방송을 마감하려고 하니까 또 이제 반등이 나오네요. 방송을 또 중단할 수가 없는 상황으로 만들어버리네요. 자, 시초가를 넘어섰습니다. 자, 38,600원, 38,600원. 매수세도 괜찮고요. 오늘 체결 강도도 괜찮고 거래량도 괜찮고 전일 대비 34% 거래량. 자, 38,650원, 38,650원. 좀 더 치고 가기를. 자, 3% 이상의 수익을 빨리 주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여러분들께는 이미 목표가를 여러 알려드렸어요. 모르겠다 하신 분들은 담당자에게 문의하십시오. 제 직원들에게는 매도 목표가를 다 안내를 했습니다. 우리는 주식을 매수하자마자 어디서 매도할지를 이미 알고 있어야 돼요. 자, 여기서 치고 갈 때 하지 마시고 매도 목표가 알고 잘 대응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쿠콘 여러분들의 목표에 따라서 수익을 잘 거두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방송을 마치겠습니다.